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다음 부등식이 성립할 때 두 상수 a, b의 대소관계로 옳은 것은, 모든 실수 xy에 대하여 x의 어떤 값을 대입을 하더라도 요놈이 b보다 크다가 나올 때 a, b의 대소관계로 옳은 것은 이랬어. 내 생각은 있잖아. 내 생각만 일단 딱 이걸 보고 있잖아. 이거는 막 양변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2를 곱해가지고 얘를 이쪽으로 넘겨가지고 2차 부등식, 2차식이 항상 성립할 조건을 써야 될 것 같아. 판별식 D, 최고차항의 계수는 양수, 뭐 이런 식으로. 예. 근데 이제 딱 이 문제를 보고 있잖아. 내가 어떤 생각이 드냐면, 얘가 항상 얘가 지금 b보다 크려면 얘가 삭삭 약분이 돼가지고, 약분이 돼가지고 어떤 상수값을 하나 딱 갖는 거야. 상수값을. 그러면 약분이 되면 얘 x값에 어떤 값을 대입을 하더라도 얘가 이렇게 약분이 되면 얘 계수가 1, 1, 1이니까 여기 계수도 a 플러스 1, a 플러스 1, a 플러스 1 이렇게 같을 수 있다면, 근데 같을 수가 없구나. 아, 저기가 a 플러스 1이고 a 마이너스 2고 여기가 a 플러스 1이고 여기가 a 마이너스 2고 이러면 얘랑 얘랑 같을 수가 있다면, 만약에 네, 같을 수가 있냐? 없지. 여기 막 a 마이너스 2니까 여기 a 플러스 1이니까 요거보다 3이 더 크네. 얘가 항상 같을 수 있다면 약분돼가지고 이 a 플러스 1만 나오게 되겠지. 여기가 x값이 어떤 값을 대입을 하더라도. 그러면 a 플러스 1이 b보다 크기만 하면 항상 성립하겠잖아. 내가 한번 그걸로 해보려고 했는데, 이제 여기가 만약에 뭐 다른 문자가 있어가지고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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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아져. 그러면 다 같아질 때 뭐 AB 값이 있겠잖아. 그러면 그때 AB 값을 택해가지고 약분이 되게 해가지고 나온 상수값이 b보다 크다. 그러면 x값 어떤 값을 대입해도 성립하겠잖아. 한번 그렇게 되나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그렇게는 안 되겠다. 여기가 얘는 1, 1, 1이고 얘는 여기 얘가 얘보다 항상 2가 커. x의 계수보다. 제대로 풀어볼게 이제. 자, 양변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2를 곱한다. 그러면 a 플러스 1 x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a 마이너스 2x, 그 다음에 플러스 a 플러스 1이 누구보다 크냐면 우리 양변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2를 곱해도 되냐? 부등식에서는 항상 양수인지 음수인지 따지고 양변에 곱해야 된다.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은 x자리에 어떤 값을 대입해도 항상 양수야. 그지? 자, 봐봐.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은 x 플러스 2분의 1의 제곱. 얘를 4분의 1과 4분의 3으로 쪼개는 거야. 4분의 1짜리하고 묶으면 완전제곱식이 되고 뒤에 4분의 3을 써주면 완전제곱식에 4분의 3을 더한 꼴이잖아. 그러니까 항상 양수겠지. 분모가. 그렇지. 또 우리 이거 2차 방정식에 해부하면 뭐 나오냐? 오메가 나오잖아. 오메가. 허근 나오잖아. 허근. 허근 나온다는 것은 얘 x자리에 어떤 값을 대입해도 항상 양수 된다는 거 아니야. 그렇게 생각해도 되고 판별식 D가 음수다. 그래서 항상 양수라고 생각을 해도 된다. 완전 제곱식 바꾸면 뭐 이렇게 되잖아. 항상 양수야. 그래서 양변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2를 곱해도 부등호 방향은 변하지 않는 거야. 꼭 확인해야 돼. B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b. 얘를 이항을 해서 정리를 하면 a 플러스 b, 아이고 마이너스지. B가 넘어갔는데 b가 넘어갔어. B 플러스 1 x의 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2 x 플러스 a 마이너스 b 플러스 1 b 양수 이렇게 됩니다. 얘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하려면 최고차항의 계수 뭐? 얘가 뭐? 다시 어떤 2차 부등식이 항상 0보다 크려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2차 부등식이 항상 0보다 크다가 모든 실수에서 성립하려면 2차 항의 계수가 뭐? 양수. 판별식 D는 음수. 등호 없으니까 음수. 자, A 플러스 A 마이너스 B 플러스 1이 양수. 그 다음에 판별식 D. 판별식 D를 써보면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2의 제곱 마이너스 4 A C, A하고 C하고 어쩌냐? 같네, 같네. A 마이너스 B 플러스 1의 제곱이 음수. 2차 부등식이 항상 성립할 조건.
자, 얘가 있잖아. 얘가 2차 함수라고 생각을 했을 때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야 되잖아. 그래서 x값에 어떤 값을 대입을 해도 y값들은 다 양수가 돼야 항상 0보다 크겠잖아. 그러니까 x축과 안 만나니까 판별식 d가 0보다 작다. 아래로 볼록이니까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다. 응? 자, 여기를 풀려고 하지 말고 합차 공식으로 4 안으로 집어넣어서 합차 공식으로 정리를 해야 돼. 해보자. 그래 안 복잡해. 자, A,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2하고 합해봐, 합해봐. 2 안에다 넣고 합해봐. 2A. 그 다음에 마이너스 2B 플러스 2.
마이너스 2 플러스 2
빼보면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A 플러스 2B 마이너스 2가 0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지. 됐니? 그러면 여기는 뭐냐? 여기는 없어진다. 3A 마이너스 3B, 그 다음에 이쪽은 마이너스 A 플러스 B, 그 다음에 마이너스 4가 0보다 작다. 이렇게 되지. 여기 마이너스로 묶고 여기 3으로 묶자. 그러니까 마이너스 3으로 나눌 거야. A 마이너스 B. 예. 마이너스로 나누면 A 마이너스 B 플러스 4가 0보다 크다가 되겠지. 그래서 A 마이너스 B는 0보다 크다 또는 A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4보다 작다. 이렇게 돼야 돼. 마이너스 B를 지금 한 세트로 갖고 다녀야 된다. 얘를 T 곱하기 T 플러스 4가 0보다 크다야. 이렇게. 근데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1보다 커야 돼. 자, 여기가 A 플러스 B축이야. A 플러스 A 마이너스 B축. A 마이너스 B가 0보다 크다. 0보다 크다. 마이너스 4보다 작다. 이렇게 돼야 돼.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1보다 크다. 보이냐? 요 넘어가면 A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1보다 크다. 마이너스 1보다 크다. 아래로 볼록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여기겠지, 여기. 여기. 그래서 A 마이너스 B는 뭐야? A 마이너스 B는 0보다 크다. 이렇게 돼. 그래서 A는 B보다 크다가, 아이고, B보다 크다. B보다 크다가 되는 거야. A는 B보다 크다. 몇 번이냐? 4번이 되겠지? 4번. 잘 이해 안 가는 데 있는 사람 얘기해봐.